준비됐나요? 오늘은 전 세계 군사 마니아들이 숨을 죽이고 기다리는 대한민국 미래형 K nine 썬더 이천이십육 버전에 대해 이야기해봅니다. 단순히 자주포라고 부르기엔 너무 혁신적이고 차세대 지상 지배 플랫폼이라고 해도 과하지 않을 만큼 진화한 모습. 강력한 화력, 안정적인 엔진 성능, 그리고 더욱 스마트해진 시스템까지 대한민국이 또 한 번 세계 지상전력의 기준을 재정의하려 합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알고 있듯 K nine 썬더는 원래 전차가 아니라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지만 전차 못지않은 생존성과 기동력을 갖춘 사실상 아머드 워리어입니다. 세계 구 개국 이상 도입, 전 세계 자주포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한 대한민국 대표 무기죠. 그 K nine 이천이십육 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형태로 군에 등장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형 K nine, 흔히 K nine 에이 투 물결표 에이 쓰리 방향으로 불리는 차세대 모델은 무엇보다 엔진 성능에서 큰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기존 K nine은 엠티유 엠티 팔팔일 카 오백 엔진을 기반으로 천마력급 파워를 자랑했죠. 그러나 이천이십육 버전은 국산화가 대폭 반영된 새로운 power pack을 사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형 디젤 엔진 기술이 이미 K two 전차에서 발전해온 만큼 K nine에도 두산 디브이 칠케이 계열 또는 확장형 국산 power pack이 탑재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출력은 기존 대비 더 나은 토크 효율과 내구성을 중심으로 개선될 것이며 전장 데이터 네트워크 전원 공급 시스템 강화에 맞춰 전기계통 효율도 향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말 그대로 장시간 고출력 운용이 가능한 자주포 엔진 시대가 오는 것입니다. 특히 혹서혹한 환경에서의 안정성 강화는 한국 군수산업의 가장 큰 강점이 된 요소 중 하나죠. 사막, 북구 설원, 밀림 등 다양한 환경에서 K nine이 이미 검증된 만큼 이천이십육형은 더 나은 열관리 시스템과 강화된 트랜스미션 튜닝으로 언제 어디서나 작동하는 자주포라는 명성을 이어갈 것입니다. 기동성 역시 핵심입니다. 최고 속도 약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 수준이 더 향상될지 여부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가속 성능, 언덕 등판 능력, 장거리 기동 시 연비 효율 등 현실 작전에서 체감되는 요소는 더욱 강화될 전망입니다. 쉽게 말해 더 빠르고, 더 오래가고, 더 강한 엔진으로 돌아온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자주포의 심장인 사격 능력, 자동탄약장전 시스템, 에이에이치에스, 이 본격적으로 탑재되면서 K nine은 전 세계 최초 완전 자동화 자주포 체계로 진화합니다. 화력 속도, 발사 간격, 대응 능력, 인력 안전성, 유지보수 효율까지 전면 상승. 여기에 에이아이 기반 표적 탐지 보조와 디지털 사격 통제 업그레이드가 더해질 것으로 전망되니 미래 전장에서는 사람보다 빠르게 판단하는 포병 시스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가격입니다. 현재 K nine 자주포의 수출 가격은 국가별 패키지 구성에 따라 약 삼백이십 퍼센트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대략 삼백오십에서 사백팔십만 달러 범위가 예상되지만 한국 방산의 효율성 덕에 타국 최신 자주포보다 여전히 경제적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도입 예상 시점은 어떻게 될까요? 한국군은 K nine A three 개량형을 이천이십 년 대중반부터 순차 개발 배치할 계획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초기 양산형이 이천이십육 년 경 실전 배치되기 시작할 가능성이 큽니다. 수출국 역시 현재 K nine을 운용하는 국가들이 자동화 버전 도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어 글로벌 공급도 같은 시기 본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유럽, 중동, 남아시아, 동남아 지역에서 포병 현대화 수요가 활발해 이천이십육 K nine 붐이 일어날 거라는 기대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왜 이렇게 많은 나라가 K nine을 선택할까요? 첫째, 검증된 실전성. 둘째, 유지비가 낮고 운영이 쉽습니다. 셋째, 한국 방산 특유의 빠른 납기와 기술 이전 유연성. 여기에 이번 이천이십육 형까지 더해지면 운용효율 플러스 기술 진화 플러스 경제성이라는 삼박자를 완전히 잡는 셈입니다. 미래의 K nine은 단순 자주포가 아닙니다. 무인 탄약 차량, 드론 정찰 연계, 에이아이 사격 판단 등 다영역 작전 개념 속 핵심 포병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전차와 보병 전투차, 무인 시스템과 네트워크로 연결된 지상전 생태계에서 K nine은 포병 왕좌를 유지할 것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조종수와 포반원이 줄어든 무인화된 포실, 버튼 하나로 명령하면 자동으로 탄약이 장전되고, 정밀 표적이 잡히고, 순환 포격으로 이동하며 살아남는 미래형 자주포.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이 이천이십육 년에 향하는 기술의 방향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마디. K nine 이 세계 정상에 오른 이유는 우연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기술력, 병사들의 경험, 그리고 현실을 반영한 진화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형 K nine 썬더는 그 연속선상에서 또 한 번 역사를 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더 빠르고, 더 똑똑하고, 더 강력한 K nine의 모습을 실제 전장과 시험장에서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이 상상하는 미래형 한국 지상 무기나 비교 분석 궁금한 모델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대한민국 방산의 미래, 함께 지켜봅시다. 감사합니다.